안녕하세요, 솔리입니다. 오늘은 뚱뚱녀의 남자 사로잡는 방법이랄까? 아니면 좀 당당해질 수 있었던 비법 같은 걸 좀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그냥 또 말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컬리에서 엄청 많이 파는 요거 신상까지 갖고 왔거든요. 요거 한번 먹어보면서 먹방 플러스 사랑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스타트! 블루베리 같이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저는 어렸을 때부터 짝사랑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지금보다 훨씬 뚱뚱했으니까 저를 좋아해준 남자는 없었거든요. 근데 아, 좋아하는 남자가 생기니까 이뻐 보이고 싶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막 엄청 열심히 꾸미고 다녔어요. 렌즈도 끼고 화장하는 법도 배우고 옷도 최대한 예쁘게 입어보려고 하고, 아무도 나 안 좋아해주니까 상대방한테 막 잘해주고 이랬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음. 너무 맛있어. 근데 겪어보니까 남자한테 잘해주고 남자를 위해서 꾸미는 건 아무 상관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뚱뚱한 몸을 가지고도 인기? 아니면 대시? 이런 걸 받았던 게 음, 너무 맛있네. 뭔가에 몰두해서 되게 열심히 할 때였던 것 같아요. 내 일을 열심히 했을 때 항상 남자친구가 생겼던 것 같아요. 남편도 열심히 일하는 모습이 멋있어서 저한테 고백을 했다 했어요. <laughs> 남자가 좋다고 매달리고 막 이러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좀 잘 알고, 이건 살 빼는 거랑 관계는 없어요. 뭐 깔끔하게 할 거면 깔끔하게 하고, 뭔가 나의 일을 최선으로 다 하고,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도 그 사람한테 몰두하는 게 아닌 어, 나 너 좋아해, 근데 뭐 내가 할 거 할 거야, 이런 느낌으로 하면 좋았던 것 같아요. 저 남자가 어떻게 하면 내가 가질 수 있을까 이런 마인드 아니고 약간 비치 마인드로 살면 남자가 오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항간에 막 커뮤니티에 돌고 있는 뚱뚱한 여자는 살을 빼야 남자를 만날 수 있다 이런 얘기는 다 쉣인 거지. Bloody hell인 거지 진짜로. 그러니까 진짜로 내가 나를 좋아해줘야 남들도 나를 좋아해주는 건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여자든 남자든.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, 지금 나 살이 쪘든 안 쪘든, 어머 왜 이렇게 크니? 내가 나를 안 사랑하는데 다른 사람이 저를 어떻게 사랑해요? 자신 없게 검은색만 입고 다닌다는 언니들 너무 마음이 아파요. 아니 얼마나 예쁜데 검은색만 입고 다녀? 아 그리고 저한테 그 몸무게 진짜 맞냐 물어보시는 언니들이 있는데, 제가 화면이 오히려 좀 덜 나가 보이는 것 같아요. 키가 크니까 덩치가 있는데 덩치로 화면이 안 보이더라고. 건강한 걸 많이 먹는 뚱땡이랑 건강한 걸 많이 먹으면서 살이 찌면 균형 있게 찌는 것 같아요. 저는 이 신상이 너무 맛있더라고. 유자 맛이거든요. 맛자랄이잖아요. 그래서 일단 첫 번째, 건강해져라. 살 빼라는 말 절대 아니에요. 많이 먹는 거 괜찮아. 아니 막 떡볶이나 피자, 치킨 이런 거 가끔씩만 먹고 한식, 야채 이런 거 먹고 건강하게 살찌기. 두 번째, 나를 사랑해라. 남을 사랑하기 전에 나 먼저 내가 입고 싶은 게 있었다면 입어보고, 내가 입고 싶은 거 있는데 못 찾겠어. 그럼 쏠티 채널 구독하시고 제가 대신 찾아드리잖아. 그리고 세 번째, 내 삶을 열심히 살아라. 내 일 열심히 하면 남자들 따라온다. 오는 남자 막지 말고 가는 남자는 보내라. 미련이나 붙어있지 않아도 돼. 이렇게 맛있는 요거트 먹으면서 행복하게 저랑 같이 살았으면 좋겠어요. 먹다 보니까 두 개 다 먹어버렸네. 이 그릭데이는 오늘부터 이 일 동안 신상 다섯 개, 기본 다섯 개에서 최저가로 가져가실 수 있거든요. 할인율이 많이 들어가서 오래는 못해요. 그러니까 이틀 동안 많이 쟁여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. Adiós.